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주석을 보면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사명에 대한 부분을 언급하고 있고, 사 절에서 구 절은 그 메시아가 오셨을 때 어떤 사역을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시는지 그 사역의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십일 절은 이 메시아 사역에 대한 기쁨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본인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하신 부분이 나오는데 잠깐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오늘 본문입니다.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나사렛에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는데 이제 이 두루마기 성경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딱 이사야서 본문, 오늘 우리가 읽었던 육십일 장의 본문을 읽으시면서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 되시고 이 사역을 위해 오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십일 장을 보면 굉장히 우리가 꿈꾸고 있는 미래가 다 등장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육십일 장과 육십이 장을 읽으시면 이 놀라운 하나님이 보여주실 미래가 그림이 그려지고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이 이대로 이루어질 때 얼마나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 후손들은 복을 받게 되는지 이사야 육십 장부터 육십이 장까지를 자주 읽으시고 예언자적 상상력으로 그것을 꿈꾸시면 우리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구절을 한번 볼까요? 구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릴 텐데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어떤 자손이라고 인정한다고 나와 있습니까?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놀라운 미래, 놀라운 복을 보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진정으로 복받은 자손이구나 인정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 말씀은 예, 앞으로 먼 훗날에 이루어질 말씀입니까? 이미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 이루어질 말씀입니까? 이미 이루어졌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영원한 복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미 우리는 복받은 자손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복, 우리가 꿈꾸고 있던 자녀가 잘되고 물질이 있고 건강함의 복은 이제 하나님께서 순차적으로 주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미 말씀을 읽을 때 이미 복받은 자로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여전히 복을 받지 못했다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탄식하는데요. 그건 여러분 순서가 잘못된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 세상 사람이 우리를 봤을 때 인정해야 됩니다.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 이미 영원한 복을 받은 백성이다 라고 인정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힘들고 괴로워도 찬송할 수 있고 아무리 가난하고 절망스러운 삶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게 진정한 복을 받은 사람들로 인정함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 이사야 육십 장, 육십일 장, 육십이 장에 보이시는 놀라운 복들을 우리에게 순차적으로 허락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복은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칠 절을 한번 볼까요? 칠 절에 보시면 마지막을 한번 볼까요? 무엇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까? 영원한 기쁨이 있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가장 큰 특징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특징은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평안입니다. 기쁨과 평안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일 절을 보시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사역은 하나님의 영이 임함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임직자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면서 뽑고, 뽑은 이후에 훈련을 하고 또 임직을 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할 수 있도록 이 세우심 임직을 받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게 빠지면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고 인간의 능력을 하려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선언하셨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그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셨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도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공생애의 놀라운 시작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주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삶을, 또 직분자들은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역을 감당했죠? 육십일 장에 이제 그러한 사역들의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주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 실제로 가난한 자 두 가지를 뜻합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는 것이죠. 이 절도 보시면 여호와의 은혜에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해서 어떤 사람들을 위로한다고 나와 있습니까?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위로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들, 마음이 다친 사람들, 삶을 살다가 너무 환경과 상황이 사람들에게 낙심하고 시험에 들어서 꺾여버린 사람들이 왔을 때 그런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교회, 그 성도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들이고 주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고 나와 있죠. 일 절도 보시면 마음이 상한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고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고쳐야 됩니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고치는 교회로, 위로하는 교회로 서야 되는데 어찌된 일인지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마음이 다칩니다. 마음이 상합니다. 위로를 얻지 못하고 도리어 상처를 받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이러한 사역을 위해서 오셨는데 거꾸로 교회는 반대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교회고 성령님이 임하시는 교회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볼까요? 삼 절을 보시면 대신하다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죠. 한번 볼까요? 무엇을 대신하냐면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한다는 것이죠. 너무 사람이 큰 어떤 시험을 당하면, 욥과 같은 엄청난 그 슬픔의 일을 당하면 죄를 뒤집어 쓰는데 하나님이 이제 화관을 주어서 그 죄를 대신하게 한다는 거죠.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게 하십니다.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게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대신하다는 단어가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칠 절을 한번 가볼까요? 칠 절로 가보시면 수치 대신에 무엇을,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죠? 보상을 배나 얻을 수 있도록 하시고, 또 능욕 대신에 무엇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신답니까? 몫을 주신다는 것이죠.
수치를 받는 것 대신에, 능욕을 받는 것 대신에 보상을 주시고 몫을 허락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이런 존재로 삼으셨기 때문이죠. 삼 절 마지막을 한번 볼까요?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다 한번 이미 밑줄을 그으셨겠지만 볼까요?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다. 모든 사람이 인정하고 일컬음을 받게 하려고 하나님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고 이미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절에 나온 것처럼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는 자다라고 인정했던 것처럼 우리는 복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여러분 우리 현 세대와 다음 세대가 사 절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이 돌아왔습니다. 희망을 안고 돌아왔는데 현실은 별로 나아지지 않아서 많이 낙심되고 절망한 이때에 이 말씀이 들려졌다는 것이죠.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다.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다. 황폐한 성읍, 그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다. 죄로 인해서 다 무너졌던 것이 바로 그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쌓게 되고 무너진 곳은 일으켜지게 되고 중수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곳곳에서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뉴스가 하나 충격을 받았죠. 생일날 자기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사제총으로 쏴서 숨지게 하고 도망을 갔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며느리와 손주까지도 죽이려 하다가 그걸 하지 못하고 도망을 갔죠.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제 상상이 가십니까? 자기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생일날 자기 아버지 생일이라고 찾아와서 생일상을 차려준 그 앞에서 엄청난 악을 행했습니다. 어쩌다 세상이 이렇게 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지금 세상은 정상으로 보기 어려울 만큼 온통 분노와 증오와 무엇인가가 사람들을 끌고 가는 것만큼 죄로 지금 사람들이 악해져 더 악해, 악을 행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정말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들, 우리들이 바로 오랫동안 황폐했던 것. 이렇게 우리도 몰랐는데 오랫동안 죄악으로 마음들이 황폐해져 있고 무너졌던 이 대한민국을, 이 사회를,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우리가 이 일을 행해야 됩니다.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인륜을 저버리게 하고 천륜을 저버리게 하고 이렇게 죄의 함몰이 되어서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것일까요? 이미 사실 오랫동안 진행되어 왔던 것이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 새에 왔었고 그것이 이제 하나씩 둘씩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바로 오래 황폐했던 것을 다시 쌓는 분들로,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분들로, 황폐한 성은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 여러분, 성경을 보면 사절에 대대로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얼마나 죄로 인해서 오랫동안 정말 대대로라고 표현할 만큼 무너져 있던 곳을 누가 다시 쌓아서 올리냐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메시지를 하나하나 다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교회와 성도는 메시아 되신 주님의 사역, 사명을 기억하고 그분의 길을 뒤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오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위로하고 고치시는 사역, 모든 사람들을 자유를 주시고 놓임을 선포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사명을 우리가 기억하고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우리 교회와 성도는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직분자들이 여러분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간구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면 그것은 인간적인 결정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 안에서 성도의 정체성이 분명할 때 삶에서 열매를 맺게 됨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삼 절 마지막을 다시 한번 볼까요? 곧 그들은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한번 더 보실까요? 육 절을 보시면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다 라고 일컬음을 받는 것이죠. 그 결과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고 나중에 사람들이 인정하게 되는 그 사람들로 우리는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에게 죄로 인해 황폐되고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켜 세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이 땅의 죄악을 보고 우리는 슬퍼하고 애통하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오랫동안 무너졌던 이곳, 황폐했던 이곳, 대대로 무너졌던 이곳을 느헤미야처럼 다시 성벽을, 은혜의 성벽을, 진리의 성벽을, 사랑의 성벽을 쌓아 올리는 사명이 우리에게 맡겨졌다는 것이죠. 이 사명을 외면하면 여러분 더 끔찍한 일들이 이 나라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미 이게 지금 서서히 오랫동안 죄로 물들었던 마음들이 하나씩 둘씩 현실로 나타나고 있죠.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죄로 인해 갈수록 무너지고 황폐해져가는 여러분 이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애통하고 있습니까? 그저 우리만 잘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식만 잘되게 해달라고 아무리 여러분 기도해도 밖에 나가니까 다 악합니다. 세상을 갔더니 모두가 다 악하고 틈만 나면 사람들을 향해서 해코지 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가득하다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땅은 숨조차 쉬기 어려울 만큼 죄악으로 가득한 땅이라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황폐해지고 무너져간 이 땅을 바라보고 애통하면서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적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악으로 무너진 이 땅을 다시 세우기 위해 마음을 모아서 힘쓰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힘써야 할 때입니다. 더 늦기 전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기 전에 이렇게 사람들이 악해져가고 서서히 그 악을 드러내는 이 땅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구원을 달라고, 회복을 달라고, 치유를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오래 황폐했던 것, 대대로 무너졌던 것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희망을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 우리 주님도 사역을 시작하셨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시고 고치시며 위로하심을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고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가 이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가고 그 죄악을 쏟아내는 것을 볼 때 교회와 성도들이 힘이 있어야 이것을 막을 수 있는데 우리조차도 죄에 눌리고 신음하고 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더 늦기 전에 황폐해진 이 땅을 부둥켜 안고 애통하며 기도하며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끔찍한 죄악이 이 땅에 나타나기 전에 모든 사람들에게 진리를 선포하며 회개를 선포하며 그들의 영혼을 살려내는 데 앞장설 수 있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느헤미야처럼 일어설 수 있는 담대한 신앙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성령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사명과 사역을 감당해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당회원들이 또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역과 사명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의 길을 뒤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황폐했던 곳, 무너졌던 곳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점점 더 사람들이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악을 품어내고 있는데 주님 더 늦기 전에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선포하고 회개하라는 이 외침을 선포해서 이 땅을 살려낼 수 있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계속해서 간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는데요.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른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